내 눈을 보고 돌이 되어버려.
흐드러지게 핀 마력의 꽃.
잠깐만요. 집어넣었던 거 또 나와, 왜. 진짜 지독하다, 진짜. 집어넣었던 거 왜 또 나와.
너의 생명이 실로 뒤엉키고 있어.
여기까지는 좋아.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는 좋아. 벨페고르가 들어와서 다행이지, 씨. 안 들어왔으면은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저기네. 아, 환장할 머마법 진짜.
도망칠 수 있을까?
환장할 머마법 진짜. 이씨, 크레이그 나오고 뭐 별걸 거 다 나오잖아 이젠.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피의 계약, 황금의 계약.
일단 내보고
도망칠 수 있을까?
방심했다.
잡어 그냥. 씨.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시작하겠사옵니다.
화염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아, 왜 응답대기 왜 이렇게 많어? 이걸로 자를 거 아니야. 이걸로 자르고 이걸로 자르고. 뭐가 문젠데? 뭐가 문젠데?
불타라!
아니, 유리하잖아 지금. 네가 훨씬 더 유리한데 왜?
내 눈을 보라고!
카타리나 언니!
너에게 줄게.
뭐 이렇게까지는 왔고 여기까지는 순탄해. 여기까지만 순탄해 지금.
어쩌면 이 마법으로.
그래, 주시죠.
여러분, 안녕!
미라. 미라 왔으면 게임 끝났지 뭐.
용서치 않겠사옵니다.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기술 들어오고.
또 계약하자.
지는 순간까지 아름답게.
아니 이게 그렇게 저기 할 건가? 못 이길 건 아니었잖아.
딱딱해졌네.
아, 또 봉황이냐 페이스냐.
내 눈을 보고 돌이 되어버려.
가족을 지키기 위해.
아, 진짜. <laughs> 아, 이건 들고 갈 만한데. 아, 나롱 안 나왔네. 하다못해 나롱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지금. 나왔다 나롱. 2, 3, 4 가야겠다 이거.
너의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
아, 진짜 왜 이래. 미르나도
너의 생명이 실로 뒤엉키고 있어.
자르려나? 참격으로 자르려고 하네.
어리석 사라져버려.
끝까지 안 쓰겠다 이거네 지금. 끝까지 하나 남기겠다 이건데.
너의 생명이 실로 뒤엉키고 있어.
수양만 내지 말고 일단 이걸로 봐.
차가워.
숨결 빼고.
얼어.
일단은 바보면 가는
눈을 뜨거라.
배세고르? 늑대. 일단 뭐 주지 말자.
이 세계는 내 밑에 존재해.
승부를 냈지.
아,
벽 떨어지는 게 건방지게.
얕잡아 본다.
이야.
피의 계약, 황금의 계약.
내 눈을 보라고!
말해봐, 들어. 너에게 줄게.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아유, 비라 안 나와가지고 지겠는데. 에이, 일단 씨. 비라 안 나와서 지겠는데. 조패로 비라 뽑아도 못 잡는데 이거.
열려라! 도환의 문이여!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각오는 되었나?
페레곤인가?
고마워요, 드래곤님.
램프 같기도 하고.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또 계약하자.
방식, 늑대. 어떻게 해야 될까?
용이여!
무력함이야말로.
답이 없는데 이거. 어차피 찔리면 끝이잖아.
가라, 바다의 파수병.
포세이돈이 명령을.
이러면은
괜찮아, 괜찮아. 이 누나가 옆에 있으니까.
포세이돈님,
사과해도 소용없어.
이렇게 하고 아다.
흩날리며 춤추어라. 나비처럼.
포세이돈님.
<clears throat> 어차피 이거 포르테나 못 나오면 게임 끝나잖아 원래. 그게 아직도 안 나왔을 리는 없고 창세용이 없을 수도 없는 거고 최소 아지다카는 있을 텐데.
열려라, 소환의 문이여! 타올라라, 불사조의 날개여!
불사조를 쳤네.
미안해.
친절.
체리야, 많이 아파. 착하지, 착하지.
이거 지나주고
이제 끝내줄게. 체리야, 무리하면 안 돼. 알았지? 괴롭히지 마.
용이여!
하나씩 치우자 일단. 복수의 페페로 뽑아도 상관없고 어차피 제가 딜 다 넣어줄 거라서. 아니 두 턴 빠른 저쪽이 더 유리한데 지금. 막느라 정신없는데 난 지금.
언젠가 당신의 등에 올라타서
타올라라, 불사조의 날개여!
불사조의 날개요. 손톱 두 번. 됐네.
인간의 비명 소리가 좋아. <laughs>
괴롭히지 마.
훌륭하군.
원상복귀하는 이 모습. 아이나로 찌를 줄이야.
<laughs> 딱딱해졌네.
아유.
델프네. 저 세상이네.
내 눈을 보고 돌이 되어버려.
상스럽게도 생겼군.
아, 또 이것도 뭘로 가야 되냐? 아, 반피? 망했네.
잘 부탁하지.
아, 잠깐만. 이브론이 뭐가 도움된다고. 아, 저 전기하면 진짜 답 없는데. 술놈 때문에 리노 서치도 굉장히 빠르고. 패가 부족한데 지금? 5턴에 다 때려 먹어야 되는데 내가. 시검.
카타리나 언니야말로.
이거 비아 버려야 된다 이거. 아, 뭘 안 낼 수도 없고 이거. 저격. 맞네, 리노세우스네. 대공으로 잡겠네 이거. 정확하네.
싫어, 싫어요. 카타리나 언니.
피의 계약, 황금의 계약.
아야, 내 눈을 보라고.
말해봐, 들어줄게. 뭐든지.
아, 저 패로 불가능한데 내가. 아, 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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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끝나지 않냐 이거? 끝난 거 같은데 벌써? 인도 요정꽃 끝났는데? 내가 졌는데 이거?
내 가슴 속에 타오르는 분노를 힘으로!
사과해도 소용없어.
얘 1이라도 쓰면은 망하는데 이거.
저편의 세계를 내 손에 넣으리라!
너에게 줄게.
연약한 놈들!
우리 이 버릇없는
아니 이거 대공 띄우고
얼음 수정과 함께 살아가.
막네.
머리를 조아려라.
얼음 수정의 힘을 원해?
이거를? 잠깐만.
또 계약하자.
잠깐만, 나 지금 쥐어 짠 건데 왜?
암피님도 화내네 무섭다고? 울어버려! 아야, 이제 끝내줄게.
딱 댐이네.
연약한 놈들!
귀야, 미안해.
건방지게.
말도 안 돼. 이 내가!
<laughs> 역저 세상 보냈네.
<laughs> 딱딱해졌네.